오늘은 무거운 토픽을 떠나 술과 관련된 주제로 가볍게 이야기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술하면 우선적으로 건강과 직결되기는 하나 전혀 다른 각도에서 접근하는 것이니 흥미삼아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의 일상생활에서는 물론 업무나 사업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명제이니까요. 그러면 이번 이야기의 방점은 어디일까요? 이 이야기는 포브스 경제지에 실렸던 기사의 내용을 참고로 한 것임을 밝혀둡니다. 어느 신경외과의 이름이 뇌비게이션 이었던 게 기억납니다. 뇌신경과 내비게이션의 합성어죠. 과연 술이 이런 내비게이션 역할을 잘 해줄 수 있을까 궁금하기도 합니다. 들소 떼는 무리 가운데 가장 느린 소에 맞추어 속도를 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무리가 사냥꾼의 사정거리에 들어오면 뒤에 처진 느리고 약한 소들이 가장 먼저 공격을 받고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자연 선택 과정은 들소떼에게는 전체적으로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네요. 사냥꾼에 의해 주기적으로 약한 구성원들이 걸러지면서 무리의 움직이는 속도가 전체적으로 같아지고 좀 더 빨라지게 될 뿐만 아니라 덕분에 이들의 건강 또한 향상되기 때문입니다. 이와 아주 비슷한 현상이 인간의 뇌에게도 나타난다고 합니다. 즉 가장 느린 뇌세포의 속도에 맞추어서 전자적 신호가 통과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알코올이 약한 뇌세포를 제거해 주어 뇌를 더 빠르고 효과적인 장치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뇌세포가 죽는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 이는 알코올이 가장 느리고 약한 세포부터 공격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맥주와 와인 등 주류를 주기적으로 섭취하면 알코올이 약한 뇌세포를 제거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고 그 결과로 뇌는 지속적으로 더 빠르고 효과적인 장치로 변환되어진다는 것이죠. 이 심층적인 연구의 결과는 아마도 다음과 같은 이유를 설명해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나는 수시로 벌어지는 술자리와 업무 수행 능력 향상에 인과관계가 있음을 입증해 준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는 결혼을 한 직장인들이 대학을 떠난 지 몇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갓 졸업한 사람들의 업무 수행 속도에 뒤처지는 경우가 많은 이유입니다. 이는 결혼 생활이 술을 접하는 기회를 줄이기 때문인 거죠. 물론 모두가 그렇지는 않겠지만 서도요. 게다가 알코올을 지속적으로 탐하고 있는 극히 일부의 사람만이 대학 시절에 성취했던 지력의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도 결코 우연이 아님을 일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때때로 생각을 고쳐먹어야 하지 않을까요? 테크놀로지에 대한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는 상황임에도 집에서 웅크리고 있으면서 술과 거리를 두고 있을 수만은 없는 노릇 아닌가요? 주저없이 뛰쳐나와 당장 호기롭게 술집으로 달려가서 맥주 한 조끼를 벌컥벌컥 들여 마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회사와 나라는 여러분이 최고조의 상태에서 능력을 발휘하기를 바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성취할 수 있는 기회가 널려 있음을 부정하지도 말고요. 술병으로 인생을 쟁취하고 당신이 이룰 수 있는 모든 일을 이뤄보십시오. 그리고 이 메시지를 경쟁력을 잃어 궁지에 내몰리고 있는 모든 친구들과 지인 동료들에게 전달해주는 건 어떨지요.
지나치게 극단적인 얘기처럼 들릴지라도 여러분의 내비게이션이 아주 원활하게 작동되도록 하려면 상당히 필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일정 수준 내에서는 긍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이셔도 괜찮을 듯합니다. 우리만큼 술 권하는 사회도 드물 겁니다. 하나 불과 얼마 전부터 회식하는 횟수가 점차 줄어들어 가고 있는 분위기에다가 개인적으로도 술을 기피하는 현상이 확산되고 있어 이런 추세가 많이 꺾여가고 있기는 합니다. 다만 포브스의 기사가 사실일 수 있다는 심증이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 발전을 지속하는 과정에서 알게 모르게 우리의 독특한 음주 문화가 다양한 아이디어를 촉발시켰을 뿐만 아니라 기술 수준의 놀라운 향상과 경제 발전 속도를 부추겼다는 사실을 부인하기 어려운 점 때문이죠. 직장에서 밤늦게 업무를 마쳤더라도 음주 문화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거든요. 술에 취한 채 새벽에 귀가하고서도 아침에 정시에 출근하고 종일 정신없이 업무에 몰두했고 업무가 종료되면 어제와 같은 일이 반복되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쩌면 술을 마시던 중 독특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뭐 백 퍼센트 맞다라고는 할 수 없으나 어느 정도는 진실이라고 판단됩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세계 속에서 차지하고 있는 위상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은가요? 다만 유의할 것이 있습니다. 알코올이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나 또는 음주 문화가 경제성장에 일조했다는 주장 등에도 불구하고 알코올이 뇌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부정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이를 감안하여 유머러스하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듯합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